자, 이제 바로 이어서 업종별 인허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이제 건축주로서 내 건물의 용도 변경, 대수선, 이 임차인을 유치할 수 있는 공법 행위, 그 다음에 공사 행위까지 이제 하는 방법을 말씀드린 거고, 이제 임대차 계약을 해서 내 건물에 임차인이 들어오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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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종들이 이런 영업 신고를 할 거예요. 그러면 이런 업을 잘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 사전 단계까지 하는 게 건물주의 의무죠. 왜냐하면 임차인이 사용 수익을 하는 대가로 내가 월세를 받기 때문에 사용 수익을 할 수 있는 배경을 만들어 줘야 돼요. 그러려면 임차인의 업종에 대한 이해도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인허가에 대한 프로세스도 큰 틀에서는 내가 알고 있어야 된다. 이런 개념이고요. 자, 일단은 허가 업종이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허가는 좀 까다로워요. 여기서 유흥주점을 할 테니까 허가해 주십시오 하고 여러 가지 서류를 집어넣으면 구청에서 허가를 해줄지 말지를 보고 실사도 하고 유관기관들, 뭐 하수처리과나 아니면 주차과나 이런 데 다 검토를 하고 해도 좋습니다 하고 도장을 찍어주면 그제서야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신고업종이죠. 근린생활 건물 꼬마 빌딩에서 제일 많이 우리가 맞닥뜨리는 업종이 신고업종입니다. 대부분이 일반 음식점, 미용업, 세탁업이고요. 일반 음식점은 뭐 우리가 그냥 흔히 먹는 요리를 하는 모든 업종이 다 여기 해당됩니다. 휴게 음식점도 있는데 거의 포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미용업종도 마찬가지예요. 뭐 헤어, 피부, 뭐 속눈썹, 네일 이런 것들 전부 다 헤어 업종에, 아니, 미용업종에 들어가는데 신고하는 프로세스나 절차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등록업종이 이제 있고요. 공인중개사, 뭐 약국, 안경점. 대표적인 업종들은 제가 이렇게 표시를 다 해놨습니다. 자유업종은 이제 아무 데서나 할 수 있는 업종이죠. 무허가 건물에서도 다 할 수가 있습니다. 편의점, 판매점, 잡화, 문구, 뭐 어떤 도소매 판매를 하는 것들은 다 자유업종에 들어가고, 불법 구조물이 있든 없든 이런 것들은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자유업종은 임차인 입장에서 선택의 폭이 넓겠죠. 그래서 싸고 유동인구가 많은데 이제 들어가려고 하겠죠. 그럼 내 건물에 꼬마 빌딩 기획을 해서 밸류업을 해서 임대료를 내가 좀 많이 받고 싶다 하면 자유업종이 들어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면 안 되겠죠. 자유업종보다 조금 더 까다로운 허가나 신고업종이 들어갈 수 있게 만들어야지 월세를 많이 주고 들어오겠죠. 자, 내가 그런 환경을 만들어 놓고 그 양말 파는 그 판매점, 노점한테 내 건물 들어와서 영업하십시오 하면 할라 하겠죠. 그 월세 나는 200만 원 받아야 된다 하면 그러면 못한다고, 자기는 월세 50만 원 주는 데를 찾겠다 하면 많죠. 그런 데는 무허가 건물이 많으니까. 네. 자, 그래서 수요와 공급에 따라서 이 공급자가 뭔가를 월세를 많이 받기 위해서는 뭔가 조건들을 만들어 놓으면 이제 쉽게 들어오겠죠.
자, 그래서 뭐 식품위생업 뭐 이런 법들은 다 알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인허가 업종, 특히 신고 업종에 관련된 것들은 조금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제일 많은 게 일반 음식점이에요. 일반 음식점 업을 하기 위해서는 첫째, 근린생활로 건물의 용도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위반 건축물이라는 딱지가 없어야 돼요. 아까 오른쪽 상단에 위반 건축물 노란색 딱지가 이제 있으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게 없어야지 이제 영업신고가 되겠죠. 뭐 사실 이런 구비 서류들은 임차인이 이제 다 알아서 할 건데, 도시가스, 뭐 LPG 사용하는 거 화구를 무조건 써야 되니까 이게 내 건물에 들어올 수 있는지, 들어올 자리가 있는지, 아니면 도시가스를 요청하면 내가 공사해 줄 수 있는지, 그거는 확인 한번 해보셔야 되고요. 하수 원인자고 요거는 설명 다 드려서 그냥 넘어갈게요. 수질 검사는 거의 대부분 해당이 없습니다. 자, 이제 화재 배상 보험 가입 증명서, 이거는 좀 중요한 얘기인데, 1층은 대부분 해당이 없고요. 그 다중이용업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2층부터 그 위에 아니면 지하, 여기는 예를 들어 가지고 음식점을 하다가 화재가 나면 인명사고 날 확률이 굉장히 높죠. 왜냐하면 탈출을 할 수도 없고 안에서 질식해서 죽을 확률도 많고. 1층은 왜 해당이 안 되냐면 뭐 어디든지 나가서 쉽게 나가서 나갈 수가 있죠. 예. 대피할 수 있고 탈출할 수도 있고. 근데 2층은 그리고 3층은 화재가 나면 계단에 이제 연기가 자욱하면 못 나가죠. 창으로 뛰내리다 다 죽습니다. 지하는 특히 더 그래요. 그래서 그 기준을 30평, 100제곱미터로 정해놨습니다. 2층에 일반 음식점이 31평이 만약에 되면 여기는 다중이용업소라고 부릅니다. 명칭을. 그렇게 해서 소방부터 이제 까다롭기 시작해요. 그래서 소방 스프링클러 설치라든지 비상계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해야 되고, 뭐 스프링클러는 조금 이제 앞에 도로 물은 면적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완화가 조금 될 수도 있어요. 있는데 어쨌든 간에 까다로운 화재 보험 가입을 꼭 해야 되고, 29평이 되면 또 안 해도 됩니다. 그렇죠? 법의 기준이 지금은 30평입니다. 지하 같은 경우는 또 20평입니다. 지하는 더 위험하죠. 그래서 위험해서 불이 나거나 뭐 사건 사고가 생겼을 때 인사사고가 많이 나는 어떤 환경이 되면 인허가를 까다롭게 하겠다, 이제 이런 거예요. 그게
그게 공유 면적입니까? 계약 면적입니까? 40평. 되게.
계약 면적으로 일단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우리 임대차 계약서에 계약하는 면적이 있어요.
응, 응, 응.
이게 그 구분상가나 뭐 여기하고 일반 꼬마 빌딩하고 좀 다르죠. 꼬마 빌딩은 2층이 30평이다 하면 계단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음,
1층에서 이제 이렇게 계단을 타고 2층 올라가서 2층으로 들어가겠죠. 계단이 보통 한 3, 4평 정도 돼요. 대부분은. 실제 면적이 몇 평일 것 같습니까?
음,
26평, 그 다음에 계단 4평. 보통 이렇게 나눠져요. 30평 안에 이게 다 포함이 됩니다. 그래 해도 이게 되는데, 제가 그 7, 8년 전에는 계단을 다 포함해서 30평이 되면 소방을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지금 담당자는 이것만 보겠대요.
음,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 아까 뭐 한번 공무원 이야기도 잠깐 했었는데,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정확하게 알라 하면 구청에 현재 담당자하고 통화를 해보면 제일 정확합니다. 어쨌든 개념은 이런 개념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30평 공용 부분도 있는데 왜 이 면적에 들어가냐고 제가 항변을 하니까 그쪽 담당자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계단도 음식점 들어가는 분이 왔다 갔다 하니까 자기는 계약서에 적힌 면적으로 꼭 봐야 되겠대요.
음.
근데 지금 담당자는 실제 영업 면적만 보겠다, 공용이니까.
아, 그래요?
누구 말이 맞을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26평으로 지금 본대요. 지금 담당자는.
음,
그래서 요거는 좀 서로 나중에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다중이용업소 이제 잠깐 설명드렸습니다. 자, 이제 옥외 영업도 잠깐 설명드릴게요. 건물이 이제 3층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1층에 테라스가 이렇게 있어요. 왼쪽에는 이제 건물이 또 이렇게 있죠. 자, 여기 옥외 놔두고 테이블 이렇게 깔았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옛날에 여기 테이블 깔고 하는 거에 대해서 규제를 별로 안 했었어요. 근데 이것도 몇 년 안 됐죠. 한 3, 4년 된 것 같습니다. 영업 면적에 옥외 영업 신고를 대로 하래요.
음,
아까 이렇게 위에 덮는 것도 말씀드렸는데 덮는 거하고 뭐 이런 거는 별개의 문제로 하고, 옥외에서 영업을 하려면 그 영업신고증 안에 계약 면적만 기재하는 게 아니고 여기도 기재를 해야 된다. 도면도 넣고 여러 가지 절차를 밟아서 신청을 이제 해야 됩니다.
음.
해야 되면 이 면적도 아까 원인자 부담금에 포함이 돼요. 중요한 거는. 이때까지는 몰랐어요, 이걸 다. 그래서 옥외 영업 면적도 원인자 부담금에 포함이 돼서 이게 면적이 크면 뭐 300만 원, 500만 원 얼마가 나올지 몰라요. 테라스가 엄청 넓은데 옥외 영업 면적을 하면, 이때까지는 이제 안 했죠. 판매점만 하다가 그럼 여기 내부 공간, 외부 공간 다 포함해서 뭐 한 14톤이 돼버리는 수도 있어요, 한꺼번에. 나중에 계약해놓고 또 이게 문제가 생기면 감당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도 좀 알고 계셔야 된다. 옥외 영업 신고할 때는 이제 이런 서류들이 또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이야 그냥 보완을 해서 알려주면 돼요. 그래서 옥외 영업 임대차 계약을 할 때는 내용들을 조금 알고는 계셔야 됩니다. 아까 이제 이 인허가는 신고라고 했죠. 그래서 절차가 어떻게 되냐면 이 서류들을 다 준비해서 구청에 가서 서류를 주면 바로 발급을 해줍니다. 영업신고증 이렇게 제목에 영업신고 뭐 이렇게 돼가지고 뭐 주소, 사업자명 이렇게 쭉쭉 나옵니다. 이걸 바로 즉시 발급해줘요. 한 1시간 안에 다 업무 처리가 됩니다. 되고 나면 신고는 맞죠. 일단 내줘놓고 우리가 영업신고하고 영업을 하고 있으면 검사하러 한번 나오죠. 모니터링 하러. 이제 현장에 나왔을 때 신고증이 이제 나왔으니까 안심하고 여기다가 요만큼 천막을 덮었어요. 딱 나온 데 있잖아요. 주세요. <laughs> 안 봐줍니다. 예, 예.
하고 나면 불시영어요, 그게.
예. 그러면 그렇다고 이제 또 바로 하진 않고 그 계도 기간을 줍니다. 그때 이제 철거를 하면 돼요. 철거하고 한 번 더 나오거든요. 그때까지 이제 기다렸다가 또 하고 나면 그때 이제 다시 하든지 그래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렇게 되고 이제 신규를 말씀드렸는데 승계가 있습니다. 옛날에 내줬어요. 10년 전에 법이 깜깜할 때 그때는 주택인데도 영업신고가 나왔었어요. 불법 구조물이 이래 있어도 나옵니다. 이래 있는데도 자, 여기에 나폴리 피자집이 하고 있어요. 여기 달아내가지고 여기 테이블 앉고 장사가 잘 돼요. 가게를 팔았어요. 여기 불법 구조물이에요. 근데 신고를 당하지는 않았어요. 가게를 이제 다른 사람한테 A에서 B로 명의가 바뀌었어요. 권리금이 1억이 왔다 갔다 했죠. 건물주는 B하고 이제 임대차 계약을 써야 될 거 아닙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냥 써주면 되겠죠. 왜냐하면 불법 구조물이지만 그 영업 승계를 자기들끼리 하면 제일 큰 특징이 나중에 공무원이 안 나옵니다. 자, 신규는 그 자리에 1시간 만에 내주는 대신에 나와요. 10일 정도 있다가. 근데 승계는 그 자리에서 승계를 해주고 구청 공무원들이 안 나옵니다. 그냥 업무 매뉴얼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뭐 달아내든 이쪽에 달아내든 이런 게 중요하진 않아요. 승계가 무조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이거를 말소를 하면 큰일 나겠죠. 이렇게 달아낸 상태에서는 만약에 혹시 실수로 승계를 안 하고 내가 이제 가게를 팔고 나서 사업자 등록증하고 이 영업신고하고 헷갈려 가지고 이걸 만약에 말소를 하잖아요. 그러면 신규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걸 다 철거해야 되죠.
하여튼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 임차인이 저걸, 이거, 말소, 내가 이제 갖고 나갔어.
A가. 예.
임차인이 저걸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A가 가게를 판 사람, 나폴리 피자 사장이죠.
네.
그럼 자기가 권리금을 1억을 받았잖아요.
네.
B한테. 받고 나서 이제 이걸 넘겨줘야 되는데 금액은 받고 이거를 모르고 실수로 말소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음.
실제로.
음.
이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 건물주하고 임대차 계약을 써놓은 상태예요.
이제 지금, 예, 예.
예, 건물주하고 쓰기 전에 하면 여기서 제가 설명할 필요는 없어요.
어,
권리금을 1억을 바로 주질 않고 보통 1,000만 원을 주고 9천만 원은 나중에 주거든요.
방금, 예.
맞죠? 보통 그렇잖아요, 계약이. 그러면 1,000만 원을 받아놓고 임대차 계약도 써요.
네.
건물주하고 미리. 보증금하고 이런 거를 일단 받아요. 받고 나서 이제 마지막 날 잔금 치기 전에 영업신고증을 실제로 넘겨줘요. 그리고 9천만 원을 동시에 줘요. 근데 영업신고증을 말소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잘 몰라서.
음.
일부러 그러지 않겠죠. 일부러 그러면 그런, 예, 바보죠.
아,
자, 그래서 그거를 실수로라도 말소를 하면 이 프로세스를 다 해야 돼요.
아,
새로 하면 되긴 돼요. 되는데 이거는 철거를 새로 다 해야 돼요. 10일 있다가 나오기 때문에 또. 건물주는 뭡니까? 이 불법 구조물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음.
이렇게 되면. 왜냐면 구청에서 이걸 이 상태에서 시정조치를 안 하면 이행강제금 나온다 하죠. 이행강제금을 국가에서 때리는 주체는 임차인이 아닙니다. 건물주한테 날려요. 예. 맞죠? 사용수익은 임차인이 하는데 불법 구조물에 대한 그 조치의 의무는 건물주한테 있어요. 그래서 그 이제 이런 건물 승계를 하면 되게 간단하긴 한데 임대차 계약 쓸 때는 불법 구조물이 있는 거를 특약에 명시를 해줘야 돼요. 특약이든 아니면 뒷장이든. 앞장에 이제 불법 구조물 이런 얘기가 있으면 뭐 세무서에도 등록하고 하는데 장애가 되니까 뒤에 특약에다가 별첨을 해서 임차인, 신규 임차인 B는 본 계약 부동산에 불법 구조물, 육안상 불법 구조물이 있음을 서로 알고 계약을 하고, 여기서 사용수익 하다가 벌어지는 뭐 민형사상 문제에 대해서는 B가 책임을 진다. 그렇게 멘트를 달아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 공간에서 돈을 버는 사람은 건물주는 아니죠.
그쵸.
예.
네, 임차인이죠.
사용수익을 해서 테이블 숫자가 작으니까 더 넓게 해서 돈을 버니까, 예, 자기가 권리를 가지면 거기에 대해서 책임은 자기가 져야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그거를 임차인한테 고지를 계약할 때 해주고 안 해주고는 차이가 큽니다. 안 해주면 언급도 안 하고 그냥 계약했다 하면 나중에 문제 생겨서 철거라든지 뭐 이행명령 떨어졌을 때 일단은 내한테 날라와요. 예. 그러니까 임차인이 내가 모르겠다 하면 어떻게 될지 모르죠. 예.
자, 그래서 예, 뭐 승계는 간단하지만 이런 것들 주의해야 될 것들이 좀 있어요. 일반 음식점하고 휴게 음식점하고 차이는 술을 팔고 안 팔고 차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크게 일반 음식만 아시면 되고, 즉석 판매 요것도 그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단란 유흥은 이제 허가입니다. 되게 까다로워요. 아까 뭐 그 학교 근처 상대정화도 이야기하셨는데 거기는 아예 이제 진행이 안 되죠. 그리고 소방이라든지 뭐 완성검사라든지, 완성검사도 가스, 그 다음에 전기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소방 세 개가 있네요. 세 개 다 공사하고 완성검사 다 받아서 구청에 제시를 해야지 허가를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그 까다로운 부분들이 많고, 주차도 해당이 돼요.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죠. 그 유흥은 주차가 60제곱미터당 한 대예요. 아까 근린생활시설은 40평에 한 대였죠. 그래서 차이가 많습니다. 그리고 특소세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재산세에도 영향을 주고 취득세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건물주가 이 내용을 잘 알고 계약을 해줘야 돼요.